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확실히 밤에 라이브 키니까 더 빨리 많이 들어오네요. 어제 생일이었어서 라이브를 하고, 그때 좀, 팬분들이 좀 많이 못 들어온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잠시, 어젯밤이나 오늘 밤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사실 잠깐 들어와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예. 뭐지? 지인과 식사를 하고, 집에, 근데, 시차가 너무 안 맞아가지고, 와우. 좀 시차를 일부러 맞추려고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계속 새벽 4시, 5시에 깨가지고, 그래서 억지로 다시 누워있어야 되는데, 계속 자야 되는데, 일어나가지고 웹툰 보고 드라마 보고, 참, 다시 좀, 아무튼, 감사합니다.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방이 좀 많이 더럽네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씻고 자려고 일어났는데 깜빡해가지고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들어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 요즘 그 드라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당신의 맛. 당신의 맛. 개그 코드가 잘 맞아가지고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네, 케이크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네, 선물도 많이는 안 받았는데 좋은 와인을 선물 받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좋습니다. 생일주죠. 시차가 진짜 이렇게 안 맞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 그냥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고정으로, 컨텐츠를 고정으로 이렇게 뭔가 촬영을 하고 있어서 재밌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터키 팬들이 오라고 하는데, 터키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팔. 지금 가장 가고 싶은 나라는 사실 스위스. 스위스를 좀 따뜻할 때 한번 가서 하이킹을 하면 좋지 않을까. 베네수엘라.
아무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건 정확히는 이제 솔로 앨범이니까 솔로 앨범을 다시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한번 기깔나게 말아서 제가 파인 다이닝 코스 요리처럼 잘 서빙하겠습니다. 좀 재밌는 프로모션 아이디어 있으면은 좀 <laughs> 얘기 좀 해주세요. 좀 재밌는 프로모션 아이디어. 네. 아이디어 좀 받습니다. 아무튼 요즘 계속 솔로 앨범 준비하면서 되게 안 바쁜데 바쁜? 계속 뭘 스케줄이 그렇게 스케줄은 많지 않은데 계속 뭘 하니까 이게 참 피곤하게 살죠. 화이팅! 여러분들도 이번 주 한 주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금요일인가요? 그죠? 이제 웬만한 나라들이 금요일을 맞이했을 텐데 웬만한 나라에서 이제 20일 다 지났고 다시 한번 생일 축하 감사드리고 오늘 이제 주말을 이제 맞이할 거니까 행복하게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한국은 또 비가 와요. 날씨가 왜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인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자서 8시간 푹 잤으면 좋겠네요. 제발. 플리즈. 여러분들도 좋은 꿈 꾸시고 잘 자요. 저는 근데 잠은 진짜 잘 자는 편이에요. 잘 못 들거나 그러진 않는데. 다들 이 사람 아이디 되게 재밌네. 김치 1423.
김치 약간 치즈 이런 느낌으로. 하, 진짜 졸리네. 과연 오늘 언제 일어날지. 여러분들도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laughs> 생일 축하해서 고마워요. 사랑하자. 야온 엑소 사랑하자.